너희들은 누구지? 여기에 어떻게 왔어?
반가워. 너의 힘을 빌려 이 섬에 있는 산들을 연결시키고 싶어.
산? 아, 알겠다. 너희들도 음악가가 되고 싶은 거구나?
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맞아.
그렇다면 우리는 같은 길을 추구하는 동지군. 난 약하지만 너희들을 도울게. 내 꽃잎을 들고 음율이 만나는 끝자락에 심어. 지하에 묻힌 산맥이 음악 소리에 다시 솟아오를 거야. 음악만 있으면 생명이 모든 땅에 흐를 거야.
<laughs> 고마워.
이렇게 심으면 되겠지?
섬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아. 바람과 함께.
단판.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자, 자,
일어나라. 만족스러워. 자! 하!
나쁘지 않군.
꽃잎을 심었는데 뭐가 좀 느껴져?
음, 느껴져. 햇빛은 따사롭고 바다는 보석처럼 반짝여. 파도가 우윳빛 모래사장을 치고 파도에 휩쓸린 모래가 바다로 떠밀려 갔다가 다시 떠밀려오고 바닷새가 바위에 앉아 가볍게 바위를 쪼며 리듬감 있는 멜로디를 만들어내고 있어. 퉁퉁 퉁퉁.
음악이야!
음악이지. 이 섬은 거대한 악기야. 네가 뮤지션이라면 무슨 뜻인지 이해할 거야.
바닷바람, 파도 소리, 조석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멜로디. 세상에서 가장 낭만적인 음악이지. 이제 내가 연주할 때가 됐어. 자, 다들 출발하자. 가자. 바람이 느껴져? 바람이 어디로 향하고 있어?
저기서 불어오고 있어. 내가 바람이 부는 산 정상으로 데려가 줄게.
<laughs> 드디어 때가 됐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사람과 콘서트를 열고 싶다는 소원을 빈 적이 있는데 오늘 이 섬에서 그 답을 찾은 것 같아. 오래전 이 섬을 거대한 악기로 만든 사람의 이름도 생김새도 모르지만 그는 분명 티바트의 가장 위대한 음악가 중 하나일 거야. 이런 악기는 생전 처음이야. 게다가 조석간에 맞춰 연주할 수 있을 줄 상상도 못했어. 아니, 음악은 친구에게 주는 선물이야. 그래서 난 이곳 주민들에게 어울리는 방식으로 연주할 거야. 오늘은 로큰롤 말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게. 과거에 살고 있는 너도 이 합주를 마음에 들어 했으면 좋겠어. 어때? 나쁘지 않은 무대였지?
무척 좋았어.
이런 합주는 처음이야. 정말 즐거웠어.
게다가 엄청 우아했어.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끝내줬어.
<laughs> 다들 정말 고마워. 이제 내 소원은 이루어졌어.
또 하고 싶은 건 없어?
없어. 하, 오늘은 정말 푹 잘 수 있을 것 같아.
혹시 제안할 게 하나 있는데, 우인단 야영지에 다시 가서 상황을 확인해보고 싶어.
어, 너희도 우인단 야영지를 발견했구나?
잠깐만, 너도 알고 있었어?
난 천재 점성술사야. 게다가 수전반이 조금 회복되었다고 말했잖아. 점괘로 이곳의 상황을 파악할 수 있어.
뭐? 이곳에도 우인단이 있다고?
맞아. 오늘 피슬과 헤어지면서 말해줬어. 만약 우인단을 만나면 숨으라고 했으니까 위험하진 않을 거야.
그렇군. 그럼 우리도 있었던 일을 말할게.
이상한 장치랑 제정신이 아닌 우인단이라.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최근에 있었던 환각 비경이랑 관련이 있다는 거야?
확실하지는 않지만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건 아닌 듯해.
내 생각도 그래. 그럼 어서 야영지로 가서 확인해보자.
으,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자유롭게. 짜! 낙엽이 지는 게 안타.
이상하다. 섬에 원래부터 있던 몬스터들 뿐이고 우인단은 보이지 않아.
이곳에서 주둔한 흔적과 장치는 남아있는데 사람만 안 보여. 뭔가 이상해. 됐어. 내가 점을 한번 쳐볼게.
어, 힘이 움직이고 있어. 우인단의 행적은 알아내지 못했어. 수전반이 또 흐려졌거든. 하지만 힘이 한 곳으로 모이고 있다는 게 느껴져. 그곳은 바로 저기 있는 섬이야.
이번에는 누구와 관련된 환각 비경일까?
음, 가서 확인해보자. 단서가 있을 수도 있잖아.
바람아, 대답해줘.
도착했어.
어? 피슬?
어? 정말이잖아. 히히, 피슬!
흥, 왔구나. 우매한 가신들이여.
이, 이야, 다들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은데?
아, 아가씨와 전 정체불명의 기운이 느껴지는 이곳에 먼저 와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 생각보다 훨씬 빨리 오셨군요.
오즈 왜 이렇게 긴장했어? 내 착각인가?
유야 정토가 곧 강림할 것이니 본 황녀는 축성의 의식을 준비해야 해.
아가씨, 또...
나 혼자서 움직여도 돼, 오주. 만약 심야의 습격에 싫증이 났으면 태양의 불빛으로 돌아가도록 해.
아가씨, 그건 저한테 하실 말씀이 아닌 것 같군요. 전 아가씨의 부하이자 눈입니다. 혼자 두고 갈 순 없습니다.
그런 의심의 눈초리로 날 쳐다보지 마. 아, 아무튼 아직은 설명할 때가 아니야.
이런, 아가씨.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아가씨 기분이 엉망이라 그런 거니 마음에 두지 마십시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음, 팀을 떠난 지 꽤 오래됐는데 여전히 기분 별론가 봐. 피슬을 보니 이곳에 펼쳐질 환각 비경은 피슬과 관련이 있을 것 같아.
맞아. 나와 관련된 환각 비경에 가까워졌을 때 어떤 익숙한 기운이 약하게 느껴졌었거든.
나도 마찬가지야. 근거는 없지만 나도 뭔가 재밌는 게 나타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맞아. 피슬과 오주도 느낄 정도면 예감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말이야. 피슬은 자신의 환각 비경을 마주하고 싶지 않아서 저렇게 초조한 거야.
이럴 수가.
아마 피슬의 환각 비경에는 다른 사람에게 들키고 싶지 않은 비밀이 숨겨져 있을 거야. 다들 일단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자. 환각 비경이 나타나면 모든 비밀이 풀리겠지.